강성범, 대구보다 화교가 낫다. 자, 이 발언은 저는 어, 정치인이면은 당연히 입에 올리지도 않겠지만은 대중의 인기를 먹고 사는, 그 다음에 대중에 대해서 즐거움을 주는, 대중에게 기쁨을 주는 게 엔터테이너고 개그맨입니다. 근데 강성범은 대중한테 혐오감을 주고 대중에게 증오를 주고 너무나 나쁜 개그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남희석 씨하고 굉장히 친해요. 그래서 남희석 씨한테 개그맨의 사회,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근데 남희석 씨가 뭐라고 그러냐. 이 뭐 연예인들 중에서 뭐 배우, 뭐 가수, 뭐 이 기타 등등 중에서 제일 머리가 좋은 층이 개그맨이라는 거예요. 뭐 사람을 웃기려면은 한마디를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그맨들이 이 인기를 먹고 사는데 제일 빠지기 쉬운 유혹이 뭐냐? 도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강성범도 도박 의혹이 있었어요. 본인이 뭐 주진우의 뭐, 뭐 아닌 밤중에 나와서 죽어도 아니라고 하고 난리를 쳤지만은 도박 의혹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만큼 이 강성범이 그 좋은 머리로 했던 거. 자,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이 강성범이 내놓고 이 조국 집회에 나갔어요. 자, 조국 수호, 검찰 개혁 이렇게 하면서 강성범이 여기선 또 태극기를 들고서 이제 나오, 나왔던 거죠. 자, 이런데 이 조국 집회에서 강성범이 했던 얘기 여러분들한테 일부러 한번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기도 싫다 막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이거 봐야 됩니다, 여러분. 자, 강성범이 뭐라고 했느냐? 조국이 아니면 안 되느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 이때 이동형이 뭐 황교, 황교, 황교 아니라, 황교 아니 아니라 황교익이 이렇게 나오면서 왜 조국을 우리가 지켜야 되냐 이 연설을 한 겁니다. 자, 조국이 아니면 안 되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국이 아니면 안 되게 됐습니다. 검찰개혁의 의지가 있고 능력이 있어도 조국 일가가 저렇게 저작거리에 내걸리는 것을 보고도 내가 검찰개혁 하겠소? 나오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조국을 이제 지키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강성범이 뭐라고 했느냐. 어저께 나와가지고 이런 소리를 했어요. 응? 이 이준석이 얘기를 막 이렇게 하면서 어? 이준석이 부모가 뭐 이 중국하고 뭐 여러 가지 이 비즈니스도 하고 이런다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준석이 응? 부모가 차라리 화교인 게 낫지 않냐, 대구인 것보다는. 이건 아주 명확한 정말 해서는 안 될 발언인 거죠. 이거는 대구도 욕보이는 거고 화교도 욕보이는 겁니다. 많은 화교 출신 가운데서 귀화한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나라는요, 인구 정책의 측면에 있어서 이 귀화는 까다롭게 해야 되지만은 일단 귀화를 하면서 이 한국에 대한 생각, 역사관 이걸 다 묻고 아주 면밀하게 체크해야죠. 그 다음부터는 한국 사람으로서 아주 너그럽고 그 다음에 아무런 차별 없이 받아들여야 돼요. 자, 대구보다 화교가 낫다. 이준석이 부모가 대구보다 화교인 게 낫다. 자, 그러면서 이제 낄낄거리고 웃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 이렇게 강성범이가 나오는 거는 이준석이가 선, 선대위원장, 당대표 선대위원장을 확실하게 해주는 거 아니냐. 이참에 이준석이 부모가 대구 출신이라는 것도 알려주고, 그럼 이준석이는 수도권과 대구를 막 넘나들게 또 대구에서도 이준석이 펴 나오는 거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 영향 있을 겁니다. 이준석이 부모가 대구였어? 이러면서 대구 분들 가운데서도 아는 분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요, 강성범이가 이제 사과문을 올렸어요. 어저께까지도 뭐 낄낄거리면서 어? 아니 이거 좀 지나친 발언 아니냐, 같이 유튜브를 하면서 얘기를 패널이 얘기하니까 아 뭐 이러면서 낄낄거리고 이제 웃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과문이 그렇습니다. 어저께 이 이준석이 부모가 대구보다 화교가 되는 게 낫다. 이 부분은 자기가 삭제를 하는데 영상은 그대로 두겠다. 이러면서 어, 대구에 계신 분들, 화교 분들, 그 다음에 이준석의 부모님한테 너무나도 사과를 드린다. 그러면서 이 구독자한테도 죄송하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변명의 여지가 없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정말 이런 사람이 어, 이 나라의 개그맨인 거. 정말 이거는 그 개그맨 협회라든가 이런 데서 이준석, 그, 이 이준석이한테 막말을 하고 또 대구에 계신 분들 또 화교한테 막말을 한 강성범은 퇴출시켜야 된다. 영원히 우리나라의 연예계에서 퇴출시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랬잖아요. 조국 집회에서 응? 경심이가 뭐 아무 죄가 없어서 지금 감옥에 있습니까? 조민이가? 뭐 이런 겁니까? 가족은 뭐 건들지 말라고, 가족을 건드리면은 누구도 이제 검찰개혁하겠다고 나서지 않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조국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했던 강성범이가 결국은 이준석의 부모님을 욕보이고 대구분들을 욕보이고 화교에 대해서 이게 입에 담서는 안 될 얘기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이 강성범의 발언 그냥 낄낄거리고 뭐 좌파들은 정치를 오락으로 삼고 이러니까 김어준 스러움에서 이 출발을 한 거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 강성범은요 엄청나게 그동안에 좌파 연예인으로서 아주 그냥 기를 쓰고 활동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좌파 연예인으로서 이 머리에 들어오는 사람 뭐 이은미, 뭐 권해요, 강성범, 음? 맨날 집회에서 마이크 잡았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뭐 황교익, 뭐 이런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제가 보기에는 신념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면 강성범은 자기의 신념과 가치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내가 저작거리에 가족은 건들지 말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국 수호를 했는데 가족을 건들고 출신을 건드렸다. 그러면 나는 연예계에서 은퇴한다. 유튜브도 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해야 맞습니다. 그래야 좌파의 그 죽은 노회찬이가 얘기했던 나는 명품 좌파다. 명품 좌파는 죽어도 못 되겠지만은 짝퉁 좌파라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좌파들 쪽에서 강성범이를 퇴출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깨들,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이 팬덤에 의지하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단 종교의 광신도들이지 기본적으로 좌파도 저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이 강성범이는요 전라남도 영암 출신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어떤 개그맨이, 우파 쪽에 있는 개그맨 심현섭이, 진짜 심현섭 씨는 어, 이해창 씨, 이해창 후보 이 선거운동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냥 개그맨으로서 끝나버렸어요. 어디에서도 심현섭이란 이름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요. 그 심현섭이란 사람이 이렇게 막말을 하지도 않고 이랬는데도 끝나버린 거예요. 그렇게 좌파들은요, 정말 이 대깨들, 그 다음에 이 끔찍한 이 문빠들은 아예 짓이겨 놓은 거예요.
후기에 노빠들이 짓이겨 놓은 거예요. 빠들이요. 근데 만에 하나라도 진짜 심현섭이라든가 이런 우리 쪽에 있었던 개그맨이, 응? 정말 이준석이 아버지가, 응? 영암 출신인 거보다는 화교 출신인 것이 낫다. 이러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여러분을 절대로 선동하는 게 아닙니다. 이러면은 벌써요, 청와대에 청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전라도에서 막 화, 어, 나오고 영암에서, 응? 이준석이 뭐 저기 그 말을 했던 뭐 이 강성범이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면 이 <laughs> 강성범이 아니면 심현섭이 그렇게 했다면 막 화형식 나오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무슨 지역감정, 지역차별 이러면서 이 영암뿐만 아니라 전라도, 전라남북도까지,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이 전라도 출신들이 집회를 했을 겁니다. 뭐 코로나고 뭐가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정부에서는 모르는 척하고, 응? 예를 들자면은 박원순이 오일장 치른 것처럼 오일 집회 뭐 이런 거 하고 뭐 다 허용했을 겁니다.